할렐루야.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에서 우리 십칠 절 말씀 가지고 어, 다시 부흥을 꿈꾸는 성도가 됩시다. 성도 여러분, 다시 부흥을 위해 기도하고 부흥을 위하여 몸부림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에는 일곱 인에 대한 이야기 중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 인을 떼는 장면이 나옵니다. 일곱 인 다음에는 일곱 나팔, 그 다음에는 일곱 대접이 나오지요. 그런데 요한계시록은 이런 그 일곱 인과 나팔과 대접을 통해서 시간적 배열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무시간적 배열입니다. 같은 내용을 다른 이야기들로 풀어가고 있습니다. 일곱 인을 떼는 이 과정을 통해서 로마와 유대교의 멸망, 특별히 주 칠십 년 예루살렘 멸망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곱 인을 떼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다섯 번째 인에 대한 말씀을 집중할 수 있습니다. 순교자들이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피를 언제 갚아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잠시 쉬고 있어라. 그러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부흥이 사라졌고 하나님의 교회가 잠들었다고 여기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순교자처럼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언제 회복하시겠습니까? 어느 때까지 하려 하시나이까? 우리 믿음으로 기도하고 부흥을 사모하고 부흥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저와 여러분의 때에 하나님의 부흥을 경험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